먼저 1kill 하는 사람이 100개씩, 그리고 총 10판 할 거예요.
네.
아, 시작하도록 할까요?
네.
준비되셨어요?
준비됐나요?
네네네네네, 갑시다.
네. <laughs>
네. 제가 내일 모레 30이라서.
부모님, 저희 어디 갈까요?
아, 일단 킬 내기는 말이죠.
네?
무조건 3창 가야 되거든요.
아, 따라가겠습니다.
이유님 추천
아, 두근거려요.
와, 저기는 응원하고 난리 났는데 나는 뭐 5분 안에 진다의 미션을 걸어요.
오, 노총, 노총.
아이고, 정말. 아, 제가 좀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네? 1kill! <laughs> 아, 자, 도와드릴게요. 돌아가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나가시죠.
아, 나가요? 뭐 스캠인가요? 나갈게요.
아, 잠깐만, 잠깐 계셔보세요.
네, 네, <laughs> 가만히 있어 볼게요.
네. 네. 이쪽으로 와줘. 고기 방패 좀 있어.
고기 방패요?
저 개인 키.
저 진짜. 아, 개인 미션이 있으세요? 알았어요. 도와드릴게요. 1kill 하면 돼요? 여기 있어요, 고라니.
아니요!
제가 많이 깠어요. 딸피, 딸피.
어딘데요?
그 뒤 앞에 돌아, 돌아, 도세요.
아!
나이스!
와! 야! 와! 와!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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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맞아!
우와!
아, 잠깐만요.
킬 못했어요?
아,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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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네?
아, 근데 너무 애교 있으신데, 저보고 저희 방 팬분들이 틀딱이라고 좀 애교 있게 해보라고 하거든요, 저한테도.
네. 저 그럼 무섭게 할게요. 진짜로. 저는 약간 걸크 이런 거 원하거든요. 약간 섹시 여캠 이런 거 있죠.
아하, 저랑 치즈가 같으신데, 오케이, 누가 누가 더 섹시한가 한번 대결해 보시죠.
아, 좋아요. 저 벌써 섹시하지 않나요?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이나 씨?
아, 저 진짜, 진짜 현기증 나가가지고.
아우, 이나 씨. 우린 지금 3창 갈 거야.
아, 네. 가지고 지금.
1, 2, 3. 내가 1, 당신은 3로 가는 거야. 이나 씨, 한 달 정도 됐을 때 실력이 어땠나요?
네. 한 달 때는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은 죽으면 짜파게티 한 그릇씩 그냥 먹어줬어요. 애들이 게임 끝나는 거 기다리면.
이 뭔 개소리야!
역시 당구든 게임이든 돈을 써야지 배워. 맞죠?
네네.
내가 먹을 거다.
아, 나 어떡해.
빨리 가라. 내가 먹는다. 내가 먹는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와, 1kill.
또 1kill 했어?
네.
너 왜 이렇게 킬을 잘해?
어!
아우, 배그 때렸어. 나 이제 다시는 배그 안 한다. 이나야, 반가웠고 볼일 없을 거다. 난 배그 그만뒀거든. 여러분, 이나랑 치킨 미션 주실 분 없나요?
나요.
우리 top 5까지만 버텨도 각방 500개거든요?
와, 진짜요? 대박!
네.
고맙습니다.
힘내서 해봐요. 아, 둘 다 살아야 돼요, 대신에.
네? 근데 이게 마법이 있어요. 총을 먹을 때 차쿠탁 장전 이렇게 해야지 그 총으로 첫 킬이 잘 되거든요. 저 해볼게요.
네.
차쿠탁 장전 완료. 간다. 현타 오네요. <laughs>
네. 나도 할 거, 나 첫커다. 장전. 내일 모레 30이라서.
안 돼! 언니 돌아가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안 돼!
제발!
언니!
제발! 아니야! 아니야! 왜 이럴 수가 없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럴 수가 없어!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나!
아, 이거 아니야! 아, 6등이야! 아, 이거 아니야. 저는 약간 정직한 애여가지고 거짓말 이런 거 못하고 소신이 있는 애여가지고 그래서.
거짓말 뭐 좀 해도 돼.
아, 그래요? 언니 예뻐요.
<laughs> 팀킬 미션 있나요, 형님들?
<laughs> 아, 잠깐만. 변명하지 마.
이나야, 너 어디 살아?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서울에 있구나. 언니 부산 사람이야.
언니가 불러주신다면 언제든지 갈 의향이 있어요.
<laughs>
<laughs>
거짓말이 능숙하구나.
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 그러면은 잠수가 인정이 된다면 잠수 잡으러 가시는 거?
야, 이나야, 너 언니가 배그 한 달 차지만 잠수 잡기는 안 해봤다.
잠수 잡는 거 은근 힘들어요. 이거 노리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 그래? 아, 진짜?
네, 잠수 어때요? 잠수. 그럼 1kill이 진짜 싹 가능인데.
오케이, 가봐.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
이번 판 <laughs> 잠수가 없다고? 언니 진짜 2번 핑으로 갈게요. 여기 2층으로 오세요. 알겠죠?
응.
여기서 진짜 1kill 하는 방법. 재물이 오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언니! 언니 너무 위에요.
그러니까요.
언니 여기서 이렇게 누워 있어봐요. 들어봐요.
응.
그리고 여기서 우선은 구상 하나 놓을게요.
사람 안 올 것 같은데, 이나야?
언니, 가야 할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아깝다. 앞에 있다. 지금 다리 건너는 애들 있어요. 언니 너무 대놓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하신다. 오!
아싸!
나 있다. 근데 언니 우리도 건너야 돼가지고.
근데 방금 기절길에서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네, 지금 제가 폭 던진 데에 있어요.
아.
언니 거기 가면 죽는데?
아!
와!
어떡해?
잠깐만요.
뭐야, 물안이야. 아! 에이, 이거 차라리 들어가. 들어가! 아유, 정말.
<laughs> 언니!
아유, 제발 죽지 마. 아, 제발 한 번만 살아줘. 아유, 제발. 차라리 들어가, 잠수를 해. 아유, 정말.
아, 나 총알이 없어.
아이고.
와, 어떡하지?
아이고, 정말. 아이고. 아, 죽이고 싶었어.
아, 쟤 안 나오는데? 아, 총알이 없는데? 근데 진짜 대박이다. 1kill 너무 감격이에요, 진짜 언니.
<laughs>
언니!
어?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씨펄!
<laughs>